잉. 몰랐. 오늘은 2.3버전에 업데이트되는 광상 시스템이랑 그 광상을 받은 캐릭터들이 미래시에서 어떻게 사용되고 있는지 알아볼게요. 광상이란 특정 캐릭터들에게 추가되는 신규 강화 시스템으로 스토리 5장 클리어 및 캐릭터 3통찰 30레벨 달성 이후부터 사용이 가능해져요. 조건을 만족하면 캐릭터 창에 다음과 같은 게 생기는데요. 이걸 누르면 광상을 강화할 수 있습니다. 첫 해금 시에는 다음과 같은 재료를 필요로 하며 해금을 할 시 캐릭터의 기본 스탯이 강화돼요. 해금 이후부턴 통찰, 스킬의 효과를 강화할 수 있게 되고 총 4회까지 강화가 가능합니다. 그렇게 해금을 포함해 만렙까지 필요한 재화는 다음과 같아요. 저 처음 보는 재화는 2.3버전에 추가되는 신규 컨텐츠인 빗속의 몽상에서 획득이 가능합니다. 해당 컨텐츠는 다음에 자세히 설명드릴게요. 들어가는 재화가 꽤 많이 필요한데 2.3버전에서는 보상으로 한 캐릭터 광상 만렙분 재화를 그냥 주기 때문에 뉴비분들도 캐릭터 하나 정도는 만렙을 찍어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광상으로 어떤 부분이 변하는 걸까요? 그 부분은 예전에 만들어둔 영상이 있으니까 여기선 간단하게 정리만 하고 중섭에서 어떻게 사용되는지를 중심으로 설명드릴게요. 유바벨은 아군 보호 능력 부분이 크게 강화되었습니다. 특히 같은 반경 메커니즘과 보호막을 사용하는 조화 상성이 매우 뛰어나며 조 없이 단일 탱커로도 충분히 뛰어난 성능을 보이는 캐릭터가 됐어요. 그래서 많은 덱의 범용 탱커로서 자주 채용되는 편입니다. 가차에서 불순물 역할을 맡던 유바벨이 이렇게까지 좋아질 줄은 누가 알았을까요? 개인적으로 2.3버전 캐릭터 중에서 광상 재화를 투자하기 가장 좋은 캐릭터라고 생각합니다. 소더비는 중독 부여량과 힐량이 크게 강화되었습니다. 중독덱에서 사용 시 아군이 절대 쓰러지지 않는 모습을 볼 수 있게 되고 중독 부여량 및 궁극기 데미지도 무시 못할 수준이라 중독 파티를 사용할 때 준필수로 사용되고 있어요. 튜즈데이를 보유 중이시고 윌로우를 뽑으실 생각이 있으시면 유바벨보다 우선적으로 강화해주는 걸 추천합니다. 이터니티는 보유 체력에 비례해 버프를 부여하는 능력이 추가되었습니다. 체력을 많이 깎을수록 버프량이 꽤 커지기 때문에 제멜바이스와 함께 자해덱을 구성해서 사용하는 편이에요. 근데 탱커나 힐러 없이는 체력이 버텨주질 못해서 2.3버전 기준으로 유바벨과 함께 사용되는 편이라 유바벨 광상부터 강화하고 사용하시는 걸 추천해요.
드루비스는 나무 영감 캐릭터를 지원해주는 능력 및 석화 기믹이 강화되었습니다. 아직까진 같이 쓸 캐릭터가 부족해 잘 사용되지 않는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나중에 석화 기믹을 사용하는 나무 영감 캐릭터가 나오긴 하는데 제시카는 그냥 안 쓰이고 누아르는 다른 서포터랑 사용되는 느낌이라 미래시가 그닥 좋진 않습니다. 릴리아는 광상을 2개 받았는데 주력으로 쓰이는 궁극기 강화 광상 위주로 보자면 그냥 단순히 딜량이 크게 늘어서 추궁 딜러로서 꽤 좋은 입지를 가지게 됐어요. 딜러가 너무 넘쳐서 티어 덱에는 잘 보이지 않지만 충분히 뛰어난 성능을 보이고 있습니다. 갈기모래는 궁극기 위주 캐릭터를 지원해주는 능력이 강화되었어요. 근데 궁극기 위주로 운영되는 파티가 없어서 잘 쓰이진 않습니다. 그런 파티가 있다 해도 그냥 다른 서포 넣는 게 더 세서 갈기 모래가 애정캐이신 분들이 아니면 재화는 아껴두시는 게 좋겠네요. 콤블롬은 그냥 전보다 좀 좋아졌습니다. 네. 5성 캐릭터다 보니 랩소디도 애매하게 받아서 딱히 어딘가 채용되는 모습은 보이지 않고 있어요. 뉴비분들이 쓰기 좋은 거 아닌가요? 싶을 수도 있지만 그 비싼 광상 재화를 여기에 주는 건 좀 많이 아깝다고 생각해요. 네, 이렇게 광상 캐릭터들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참고로 광상으로 강화되는 캐릭터들 중 하나를 골라 뽑을 수 있는 가챠가 열리니 캐릭터가 없다고 해도 걱정하실 건 없을 것 같아요.
근데 광상 픽업도 뽑고 이중 픽업도 뽑고 윌로우도 뽑기에는 재화가 부족한데 뭘 걸러야 할까요?
걸러야 할 건 네, 그럼 영상 도움되셨다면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 다음에 봐요. 안녕!